한창 뜨거운 관심을 모았던 티비 조선의 사랑의 콜센터와 뽕숭아학당의 마지막 녹화가 다음 주로 예정되어 있고, 이 프로그램에 출연해온 멤버들의 계약도 종료될 것이라는 이야기가 흘러나와 더욱 화제를 모았죠. 반면 티비조선은 사실 묵은 뒤라는 식으로 부인하고 있지만 과거 사랑의 콜센터 종영 때도 비슷한 패턴을 보였던 전력이 있어 시청자들은 오히려 이제 정말 끝나는 게 아닐까라는 불안과 기대가 교차하고 있습니다. 이 속보에서 핵심은 미스터 트로트 뮤라고 불리는 가수들의 계약 상황입니다. 이미 여러 경로를 통해 구월 십이일이면 뉴에라 프로젝트와의 매니지먼트 계약이 만료되고 각자 소속사로 돌아가거나 개인 활동을 진행할 거라는 전망이 있었는데 최근 들어 그 분위기가 더 확실해지고 있는 듯합니다. 실제로 김호중, 장민호, 정동원 등은 긴 시간 공동으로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다양한 무대를 꾸몄지만 이제는 그들의 개인 역량에 집중할 시기가 왔다는 것이죠. 곧잘 트로트 아이돌이라 불리던 이들이 뿔뿔이 흩어져서 각자의 노선을 걸을 걸 생각하니 팬들은 기대 반 아쉬운 반의 마음으로 뉴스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뜨거운 이야기거리가 된 건 티비조선과 이들 멤버 간의 재계약이 원활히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소식입니다. 여러 매체 보도를 종합하면 티비조선은 당초 사랑의 콜센터나 뽕숭아학당 같은 프로그램을 더 확장할 마음이 있었지만 시청률이나 출연진의 스케줄 문제, 그리고 멤버들의 계약 의향까지 얽히면서 조율의 난항을 겪었다고 해요. 결과적으로 뽕숭아학당의 마지막 녹화가 끝으로 종영 수순에 들어가고 그간 이 프로그램으로 시청자들에게 웃음과 감동을 안겨준 멤버들 역시 정식으로 하차할 듯합니다. 아직 티비조선은 사실이 아니다라고 선을 긋지만 많은 팬들은 이미 사랑의 콜센터가 끝났을 때도 비슷하게 부인했다가 실제로 종영되지 않았나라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미스터트롯 출신 멤버들의 합동활동은 사실상 마침표를 찍게 되고 모두가 개인 소속사로 돌아가는 그림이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김호중은 이미 소속사로 복귀해 본격적인 지원체제를 구축 중이라는 후문이 있습니다.